1, 2, 5경기는 5대5라고 보거든요. 지금 보면 테란 대 저그가 6대 0의 스코어까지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데이터가 얼마 안 되기 때문에 1경기는 진짜 저 6대 0의 스코어에도 불구하고 두 선수가 붙는다면 5대 5의 승부가 나올 수 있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드디어 임진록 전쟁이 시작됐습니다. 먼저 SK텔레콤 임요환 선수의 진영은 1시입니다. 11시 KTF
상대 전적은 예, 25대 24로 임요환 선수가 한 경기 앞섭니다. 그 정도로 이 두 선수의 대결은 말 그대로 예, 용호상박의 대결이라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한쪽으로 기운.
입구 수비에 원활한 지역이라고 보는 편이에요. 그러니까 이 양 선수 모두 레퀴엠에서 성적이
자, 마린 한기와 함께 SCV 5기 정도가 상대편 진영으로 가거든요.
예,
홍진호 선수가 준비한 작전, 그걸 말리게 만들겠다는 거거든요. 자, 벙커 만들죠. 이거 시위예요.
야, 이 뭐, 예, 없애는, 예, 플레이를 해줘야 되는데.
이거는 벙커 거의 완성된다고 봐야 됩니다.
그러면 SCV가 정말 많습니다. 자, 마린 하나 잡지 못한 홍진호 선수. 아, 결국 hatchery 포기하고 뒤쪽으로 드론 뺍니다.
이것만으로도 지금 테란의 큰 소득을 받거든요.
예, 지금은 저글링 생산 중 정도인 것 같은데,
네. 임요환 선수 많이 투자하지 않고 이 정도만.
예, 이렇게 플레이를 하는 것 같아요.
네. 자, 그러면서 홍진호 선수는 앞서 위험을 감수하고더라도 비슷하게 맞추고 또 나아가라고 하면 이거 위험을 감수할 수밖에 없어요.
예, 극도로 가난한 상태에서의 올인 플레이보다는 예, 좀 안정적으로
라는 생각에 약간 좀, 예, 일단 수비적으로 좀 플레이할 수도 있는 거 아닙니까?
네.
예, 차근차근 예, 어떤 예, 뚫고 들어가는 방향을 선택한 것 같습니다.
자, 네, 임요환 선수의 경기 장면 나오고 있죠?
야, 예. 예, 예, 입구 쪽에, 지금, 예.
정찰 가고 있죠?
네. 자, 소세병력만 보내봅니다. 앞마당 어떨지 모르니까요. 자, 앞마당 돌리는 거 이제 확인했습니다. 임요환 선수.
아, 예, 임요환 선수가, 이, 홍진호 선수의 lair 타이밍을 본 것 같습니다. lair가 지금 어느 정도 지어지고 있나, 뭐 이런 거를,
일단 탱크가 나오면서 시간을 벌 수 있는 것은 sunken colony밖에 없어요. 서 있는 것은 예, 임요환 선수이고요.
네.
예, 그렇죠. 저글링 lurker를 아예 봉쇄하려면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네.
예, 여기 정도까지 내주고, 이 좁은 입구를 갖다가, 예, 차라리 여기 sunken colony 다 깨지고, 예, 뭐, 언덕에 어쨌건 hatchery는 있긴 있으니까, 여기 hatchery까지는 밀리고, 그리고 나서 테란이 밀고 들어올 때, 좀 가능하면 조금 더 넓은 지역에서 이렇게 싸움을 해주는 게 낫다고 생각할 수도 있죠.
네. 시간은 충분합니다. 홍진호 선수.
예, 그리고 이쪽에서 생산되는 유닛들을 꾸준히 모아가지고 이 벙커 라인만 뚫어낸 다음에 앞뒤에서 이렇게, 예, 샌드위치 공격을 할 수 있는 게 또 가능하지 않습니까?
근데 지금은 임요환 선수도 유리하다고 해서 지금 안심해서는 안 되는 것이 예,
네.
아, 참.
뒤쪽 hatchery를 허용해서는 뒤쪽에서 lurker가 나오게 되면 미리 나와 있는 진출해 있는 저글링 lurker로 병력을 싸먹는 것도 생각해 볼 수 있지만 예,
예, 예. 벙커 깨지고요.
네.
빈집도 노릴 수 있거든요.
자, 벙커에 깨진 다음에, 벙커 깨진 다음에 임요환 선수의 방어축이 하나가 흔들리는 걸 수도 있습니다.
임요환 선수는
자, 수리를 하고 있죠?
아, 예, SCV 고치면서 버티고 있군요.
예, 임요환 선수는 다 막아야 돼요.
네. 자, 여기저기 홍진호 선수가 지금 맵을 넓게 이용하려고 하고 있거든요. 자, 수비 축이 무너지면 안 되면, 아, 여기서 lurker 하나 더 추가됐죠, 홍진호 선수. 자, lurker 두 개의 홍진호 선수 경기 모습 나오고 있죠.
예,
예, 그러면서 저글링 들어오고 있고요.
저글링까지 나온 상황에서.
아, 예, 파이벳이 나와 있는 걸 보고 저글링 달려든 거죠, 지금.
네. 자, 벙커는 깨졌고.
아, 이렇게 앞뒤로 병력이 있게 되면 이게 상황이 많이 다릅니다.
네.
예, 얘기가 달라지죠. 지금 포위 공격을 하는 거를 홍진호 선수는 좀 포기를 한 것 같은데요.
네. 증원 부대를 끊어주겠다는 작전입니까, 홍진호?
라는 걸 임요환 선수가 간파를 하고 병력 추가를 안 시키고 있죠, 지금.
네. 자, 확실하게 자리 잡고, 홍진호 선수 lurker도 풀었어요.
아, 이제 이거는 거의 준비 마음 먹은 거거든요.
자, 앞뒤로 앞뒤로 갑니다. 홍진호 선수 이게 한 방입니다. 홍진호 선수는 노릴 수 있는 게 이 한 방이에요.
이거 안 통하면 경기 끝나죠.
자, 이 한 방. 네, 자, 어떻게 될지 이 한 방이 통하면 통해서 뚫어야 되거든요. 뚫어내야 되는데 다크 하나 남았고. 아, 아래쪽에 전멸!
아, 벙커, 저 벙커 컸어요.
홍진호 병력 뺍니다. 홍진호 병력 뺍니다. 임요환 선수 상대편이 뭔가 샌드위치 작전하는 걸 간파하고 미리 벙커 지어놨어요.
그렇죠, 예. lurker들이 조금 일찍 burrow를 했는데, 아, 예.
아, 이제는 그나마 있던 가능성마저도 사라진 상태.
네.
홍진호 선수 굉장히 어렵습니다.
뒤쪽 다시 한번 이제 한 방향으로 들어오거든요. 자, 한 방향으로 하는데 lurker 다 보이고.
야, 거기다 지금 vessel까지 추가가 됐기 때문에, 예.
어떻게든 위기를 타개해보려고 했습니다만 모든 작전들이 다 봉쇄되면서 다시 한번 lurker 5개. 자, 들어오죠, 홍진호 선수. 자, 한 방향으로 들어오는 게 문제군요.
어우, 예.
한 방향 힘을 집중했어요.
예, 홍진호 선수가 지금 열심히 버티고 있는 이유는,
아,
아, 보러 가기도 전에 lurker 거의 다 죽었어요.
예, GG.
최대!
저녁 10시 10 o'clock 10시 10시.
월요일, Monday, 월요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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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월요일 저녁 10시, 10 o'clock, 10시, 10시.
보고 싶다, 보고 싶다.
월요일 Monday 월요일 월요일 저녁 10시 10 o'clock
월요일, 월요일, 10시.
10시 온게임넷 워크래프트 3 리그 많은 시청 바랍니다.
네, 임진묵 두 번째 경기입니다. 레퀴엠. 자, 먼저 그리고 12시는 현재 1대0으로 뒤지고 있는 KTF 홍진호입니다. 홍진호.
아,
지금은 예, 구드론 two hatchery죠.
예. 뭐, 그래서 어쨌건, 임요환 선수가 그 점을 생각하고, 홍진호 선수가 여기서도 안정적인 승리를 보장해주는 멀티를 먹는 플레이를 할 것이다라고 생각하면서, 앞마당이지만 overlord를 뽑은 이후에 구드론이에요.
또 나갑니까?
예.
자, 1경기처럼 또 나갑니다.
드론의 적의 자원 채취를 방해하겠다는 거죠.
자, 임요환 선수 쪽으로.
그렇죠. 예, 예.
예.
이게 사실은 홍진호 선수가 1경기에서도 이렇게 드론을 동원을 했었어야 되는 거였습니다.
네.
예.
자, 마린 하나도 아직 못 잡았어요. 마린 3개째
아, 예.
야, 마린이 3개까지.
늘어나고 있어요. 자.
이거는요, 예, 저그의 손해가 이만저만이 아닙니다.
네.
야, 지금은 이 드론들 동원하고 그러면은 사실은, 예, SCV가 세다 그래도 컨트롤 싸움이 되는 거기
아,
네,
이거
때문에,
마린 드론 다 죽었어요. 거의 반 이상 죽었어요.
임요환 선수의 초반 필살기, 워낙 그런
네.
예, 예.
걸 잘하는 선수이긴 합니다만 오늘 보여주는
SCV 컨트롤이 너무 좋았죠?
이 전략은 저그가 진짜 뭘 하겠습니까? 이걸 보고.
네, 거의 막 무조건, 물론 심사숙고해서 하겠습니다만 하면 다 통하고 최대!
GG!
자, 경기 시작까지 따지면 먼저 SK텔레콤의 임요환 선수의 진영 거리로 가까운 위치만 계속 나와요.
아, 홍진호 선수 위치 또 8배럭이에요.
예, 예, 예. 지금처럼 나오면은 아무래도 저가 좀 부담스럽죠?
네. 자, 임요환 선수 또다시 최소화하는 것이 중요하거든요. 타격이 없으면 더욱 좋은 것이고, 한번 막아봤자 앞서처럼 임요환 선수 그 다음에 느긋하게.
아, 소신 좋고, 자, 결과가 말해줍니다. 또 움직입니다. 또 움직여요.
나오죠!
임요환 선수, 이면 또 나가요.
SCV 지금 나옵니다.
이면, 자, 세 번째 나가거든요. 다시 이번에 드론 자리 잡아놨습니다.
전략을 준비해왔습니다.
임요환, 홍진호 자리 잡아놨고, 머리 놓으라 이거죠. 머리 놔라. 머리 두 개 왔어요. hatchery 만들어지기 일보 직전.
SCV들이 똘똘 뭉쳐서 오다가
자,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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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자, 뒤를 잡아서 머리 잡으세요. 머리, 머리, 머리. 자, 머리 하나, 머리 둘, 머리 둘.
컨트롤 싸움이에요.
자, 머리도 하나도 못 잡았어요. 머리 하나 못 잡고 벙커 만들.
이러는 가운데 벙커가 완성되면 또 여기 위험합니다.
드론 5개 죽었어요. 마린 또, 마린 또, 예.
뒤에 마린 한기 또 왔죠?
홍진호 선수 드론 거의 다 죽었어요. 자, 그래도, 아, 또 드론 다 죽었습니다.
야, 이거는 GG네요.
홍진호 급격히 무너지고 있습니다.
무적, 저그 상들의 무적 필살기입니다.
야, 이거는 예.
아, 홍진호 선수 이 3경기에 이 차이를 드론이 없어요.
예, 마린 살리는데 급급하면서 우왕좌왕하면은, 예, 마린도 잃고 드론은 못 잡고 이렇게 되는
홍진호.
이거는 아무리 임요환 선수라 할지라도 이거 이렇게 경기가 끝나면 저그 정말 심각합니다.
경우가 많은데, 지금은
이거는 저그의 어떤 지각 변동이 일어날 수밖에 없을 정도로 위험합니다.
네. 잠이 올라가자, 올라가자, 올라가는데 벙커 하나라도 깰 수 있을지 고치는 SCV가 더 많습니다.
GG!
아, 홍진호 스타로서.
아무것도 못해서.
더 이상 설명이 필요 없는 스타리그 최초 마지막 3연벙. 총 경기 시간이 1시간이 채 안 되는 다전제여서 충격이었죠. 임요환 선수는 나중 인터뷰에서 원래 벙커링 이후에 따로 전략이 더 있었다고 그랬는데 홍진호 선수가 너무 쉽게 GG를 치는 바람에 더 못 보여줬다고 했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보시고 싶은 경기 있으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세요.